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좀 별로 이렇게 좋은 느낌이 아니네요, 아침에. 예. 연휴 지금 마지막 날인데, <clears throat> 아, 뭐랄까 좀 멜랑콜리합니다, 날씨가. 예. 오늘 아마 아침에 일어나신 분들은 대부분 그런 생각을 좀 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아, 독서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시월이니까 당연히 가을이잖아요. 예, 가을은 이제 독서의 계절이고, 그래서 어, 책에 관련된 얘기들을 좀 해볼까 합니다. 어, 보통 이제 어렸을 때도 그렇지만 책은 이렇게 별로 썩 좋은, 어, 뭐랄까요, 땡기는 것은 아니죠. 어, 이상하게 이제 십 대, 이십 대 때는 책을 많이 읽으라고 했어요, 부모들이. 또는 뭐 티비나 이런 데서 독서의 계절이라고 그러고, 어, 아주 책을 많이 읽는 것을 상당히 이제 미덕으로 생각하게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또 계절도 독서의 계절이라는 것도 만들고, 가을은 무조건 책을 읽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동네에도 또 서점들이 많았어요. 조그만 조그만 서점들. 막 요즘 문방구 같이 그 작은 데 서점이 있었고, 저희 그 집 근처에도 이제 그런, 어, 작은 서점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 없어졌죠. 예. 자, 책을 재밌게 읽는 법을 한번 라는 제목으로 한번 달아봤는데, 책은 어떻게 해야 재밌게 읽을 수 있을까? 어, 봤을 때, 아, 책은 일단, 에, 보통 이제 한 권을 잡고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뭐 어떤 한 권을 딱 잡고 이 책을 내가 뭐 하루 만에 다 읽겠다, 음, 또는 뭐 이틀 안에 다 읽겠다, 이렇게 해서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한테 책을 읽는 부분, 십 대는 뭐 공부해야죠. 책 읽을 시간이 없죠. 이십 대, 삼십 대 분들한테 이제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는, 책은 이제 한 일곱 권 정도를, 예, 한 일곱 권 정도를 동시에 읽는 게 좋습니다. 뭐 이런 방법을 사실 다른, 다른 어떤 분들도 좀 많이 좀, 어, 뭐랄까요, 어, 추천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왜냐하면 이십, 삼십 대는 일단 생업이 있잖아요. 그렇죠. 본인이 생업이 있고, 어, 본인이 또 이제 돈을 벌고 직장을 다니면서 또 천, 이 세상의 천태만상들을 다 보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뭔가 책 한 권에서 내가 뭔가 이, 어떤 걸 얻어낸다 이런 건 의미가 없지. 예, 또 그럴 수도 없고.
그러니까 책 한 권이 주는 어떤 그런 지식보다는 아, 책 행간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의 지혜들이 이제 필요한 거죠. 어, 책 한 권이 주는 지식보다는. 그러니까 행간의 지혜가 한 권의 책의 지식보다 훨씬 더 소중한 나이가 이제 이십, 삼십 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책이라는 게 이제 여러 권에서도 책이 여러 권 있어도 그 책이 다 주제는 틀려요. 어, 주제는 틀리지만 인간 삶의 어떤 설명을 해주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걸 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기지, 위트 이런 부분들, 아니면 그런 어떤 번뜩이는 창, 창작력 이런 것들은 그 작가가 이제 그 안에다가 쏟아넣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게 대부분 또 공통적이야. 그래서 책 일곱 권을 한 번에 읽으라는 것은 뭐냐면 한, 아니, 그러니까 동시에 읽으면서 몇 페이지씩 읽는 거지. 어, 그러니까 뭐 서, 서재에서는 요 책을 읽고, 어, 거실에서는 요 책을 읽고, 그리고 자기 전엔 요 책을 읽고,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잠깐 휴식할 때 읽는 책도 요거 있고, 그 다음에 뭐, 아, 지하철에서 읽는 책, 그리고 이제 뭐 퇴근 때 읽는 책 등등에 해서, 어, 책은 약간 대, 대, 여섯, 일곱 권 정도 해서, 뭐 대여섯 권도 좋습니다만은 저는 일곱 권 정도를 많이 했는데, 한 일곱 권, 일곱 권 정도를 쌓아놓고 요 책을 이제 한 두 달 정도에, 예, 근데 보통 두 달까지도 안 가. 예, 한 달 정도는 다 다죠. 그래서 읽어보면은, 아, 책 일곱 권이 이제 짬뽕이 돼서, 어, 새로운 어떤 통섭적인 지식과 지혜가 내 머릿속에 남아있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제가 삼십 대 때 참 많이 써먹었던 독서 방법이고, 어, 참 효과를 봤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생활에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두 번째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게 책이라는 것도, 어, 결국 이제 지금 내가 처해 있는 환경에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 방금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 도움이 이제 되려면 내가 이제 일을 하고 있는 것과 실제 책을 읽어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같아야 되겠지. 음. 근데 그 같아야 되는 부분을 이제 생각하면서, 어, 독서를 하는 사람하고, 그냥 책은 책이고, 그리고 그냥 내 생활은 생활이다. 그래서 이게 따로 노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별로 그게 독서의 어떤 기능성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십, 삼십 대라는 어떤 특수성, 예, 직장인이라는 특수성을 봤을 때는, 어, 조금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무, 어, 생활과 책이 완전히 따로 노는, 아, 이런 느낌은 별로 이렇게 독서의 어떤 매력에서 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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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제 기능성, 기능적으로 봤을 때, 어, 도움을 얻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두 번째로는 이제 독서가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본인이 어떻게 보면 읽었던 것들을 생활에 자꾸 적용시켜 볼 수 있는 것들이 자꾸 나와야 됩니다.
예, 근데 그 내, 책의 내용이 상당히 mechanical, 기, 기술적인 것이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영감을 준다든지 뭔가 어떤 삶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뭔가, 어, 중요한 어떤 기지를 발휘해 준다기 하는 그런 책들이어도 상당히 좋아요. 오히려 기술적인 건 별로 없죠. 예, 왜냐면 뭐 이십, 삼십 대 때 하는 일들이라는 것이 아주 뭐 전문적으로 하는 일들은 이미 회사에서 그만한 책들을 주고 또 그만한 어떤 지식들을 주기 때문에 어, 일반 어떤 책에서 얻을 수 있는 그 기술적인 내용은 사실 그렇게 크지 않다. 아, 오히려 뭐 철학이라든지 역사, 어, 뭐 이런 어떤 소위 인문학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인문학에 관련된 책들을 일곱 개 정도 읽어가면서 경제학이나 뭐 정치학도 마찬가지지만 읽어가면서 그 내용들을 가지고 어, 회사에 저-, 적용시킬 수 있는 것, 이걸 생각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세 번째 이제 독서 관련돼서는 사실 이게 독서라는 것도 결국 이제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누구랑 이제 내가 요즘에 이런 책 읽고 있다. 음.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이제 책도 재밌거든. 근데 이제 옆에 사람들하고는 어떤 공유가 할 수 없고 또 그런 것들을 상당히 좀 이루어지지 않는 분위기에서, 어, 얘기를 하면은 약간 좀 뭐랄까요. 그것 또한 어떻게 보면 오래 지속될 수 없는 독서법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이십, 삼십, 삼십 대 때, 아, 나 요즘 이런 책 읽고 있는데 괜찮더라. 그 내용이 이렇더라. 막 설명해주고. 그리고 막 가서 술, 술 한잔 할 때 오히려 뭐 이런 저런 너저런 얘기들 있잖아요. 뭐 이성 얘기들만 한 게 아니라 어떤 책에 관련된 얘기를 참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술자리에서 책을 이야기하는 것도 상당히 좋아. 예, 술자리에서 책 얘기하는 거. 그래서 술자리에서 책 얘기를 하든 또는 모여서 차 한잔 하면서 책 얘기를 하든 이제 사람들과 좀 어울려 가면서 아, 책을 얘기하는 것, 책, 지금 읽고 있는 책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즐기시면 아, 이십, 삼십 대 때 상당히 많은 지식과 어떤 본인의 어떤 이론이라고 하나 theory가 아, 정립되기가 상당히 좋은 어떤 그런 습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통 사십, 오십 대 때 넘어가면은 책 얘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잘 없더라고요. 보통 사십, 오십 대가 넘어가면 아, 책 얘기보다는 뭐 정치 또는 어떤 뭐 재테크 뭐 이런 얘기들을 주로 하는 걸 봤는데, 어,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뭐 어차피 보면 사십, 오십 대로 가면은 이제 현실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지금까지 쌓아왔던 어떤 wisdom이라든지 날리지가 어떻게 보면 이제 실현되는 과정, 그 나이이기 때문에 wisdom을 지금 뭐, wisdom의 날리지를 지금 채운다라는 것을 별로 좀 썩 달갑지 않게 생각하는 나이가 이제 사십, 오십 대입니다. 근데 이제 이십, 삼십 대는 본인들이 이제 쌓아나간다는 느낌을 본인 스스로가 받아들이기 때문에, 아, 그런 어떤 유흥이나 이런 것에서도, 에서도 책이라는 것은 상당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둬가면서, 어, 책을 읽을 때 어떤 유흥 또는 술 또는 뭐 놀이 할 때 책과 자꾸 연관을 시켜서 이야기를, 이야기해 나가는 것도 상당히 이제 좋은 방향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어, 상당히 좀 나이가 나보다 한 스무 살 많은 정도의 이제 선배들, 예, 이미 이제 인생을 예를 들면 삼, 사십 대면 뭐 한 오십, 육십 대, 예, 이런 분들, 어, 이십, 삼십 대는 뭐 사십, 오십 대 이런 분들하고, 어, 이야기를 나눠가면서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상당히 도움이 돼요. 지금 내가 읽고 느끼는 어떤 부분과 내 나이 때, 그리고 나보다 스무 살을 먼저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걸 들었을 때 얘기해주는 반응은 좀 틀려. 예, 좀 틀립니다. 그래서 그 틀린 부분에 상당히 재미가 있어요. 예, 그건 남녀를 떠나서 또 이제 내가 남자인데 뭐 나이가 많은 사람이 여자인데 그 얘기를 해준다는 것도 되게 좀 달라. 다른 느낌에서 얘기를 해줘. 그러니까 지금 내가 누군가, 제가 지금 오십 대인데 뭐 삼십 대인 누군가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기를 해주면 상당히 좀 재미있어 하게 들어요. 그래서 보면, 보면은 나이대가 한 스무 살 차이 정도 되는 분들과 멘토와 멘티의 관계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청년의 힘 뉴스룸도 그런 의도로 처음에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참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책을 읽어나가는 그 내용을, 어, 동료들하고 아까도 말씀 동료의 유흥이라든지 뭐 스포츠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 놀이를 하면서, 하면서 이제 공유하는 것도 있는데, 아, 자기보다 스무 살 앞서 산 사람들과 그 주제를 가지고 골몰하게 하면 조용한 커뮤니케이션을 이뤄보는 것도 상당히 좋은 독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하나, 하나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한테 좀 당부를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거는 자신하고 완전히 좀 다른 입장에 있는 사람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내가 뭐 어느 학교를 나오고 어느 지역의 사람인데 어느 내가 살던 지역과 또는 뭐 학교 뭐 백그라운드, 아카데믹 백그라운드하고 다른 완전히 나하고 상관없는 업종에 있다거나 나하고 완전히 그 다른 어떤 성장 과정을 거친 사람들하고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예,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이, 어, 독서라는 것을 어떻게 읽느냐, 어, 행간을 어떻게 읽어나가느냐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독서를 읽는 자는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을, 사람이 이제 이 책을 이해해가는 과정에서 나한테 어떤 피드백을 해주는 것은 정말 재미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마지막으로 뭐냐면 나랑 완전히 다른 삶을 산 사람, 나하고 완전히 다른 뭐 경제적인 환경이라든지 어, 집안적인 환경이 완전히 다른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독서를 해보면은 아주 쾌감이 있습니다. 너무나 재밌어요. 인생을 정말 다른 시각에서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스무 살 앞서 있는 사람도 사람, 시간은 이제 사람이지만 나랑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한 사람도 정말 좋거든. 예, 이건 또 이제 선배의 개념하고 또 틀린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 다섯 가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일곱 가지 책을, 일곱 권의 책을 동시에 한 번씩 읽어보면서 인간의 어떤 그런 위트와 어, 위트 그리고 wisdom을, 아, 그, 그, 그 저자의 어떤 기질을 한번 느껴보는 것, 그리고 그걸 동시에 읽어나가는 것, 이 부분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 예, 두 번째는 결국은 이걸 생활에, 아, 나의 생활에 이제, 아, 접목시킬 수 있는, 아, 나의 어떤 일에, 아, 접목시킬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어, 동시적인 어떤 생각을 하면서, 아, 기능적인 방법으로 한번 엮어나갈 수 있는 것들을 주로 여-, 생각을 하면서 읽-, 읽어나가는 것이 참 좋고, 음? 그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유흥 또는, 어, 놀이, 아, 술자리 이런 데서 정말 책을 딱 터놓고 이런 책을 읽고 있고 이런 책에 대한 얘기를 허심탄회하게 하면서 재미나게 하는 이런 것들을 정말 할 수 있는 나이가 또 이십, 삼십 대이기 때문에 그걸 또 추-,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무 살 차이 나는 아, 아저씨들 <laughs> 또는 아줌마들과 얘기를 하면서, 아, 정말 그 책에 대해서, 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갔을 때는 어떻게 이, 이 책을 보, 볼 수 있을까, 볼까, 이걸 또 느껴가면서 이야기 듣는 거 참 좋고, 다섯 번째로, 아, 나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 나랑 완전히 성격도 틀리고 살아온 과정도 틀리고 모두 뭐 지역도 틀리고 다 다른 사람이 과연 이거를 어떻게 생각할까, 응? 이 책의 내용을 어떻게 생각할까, 그리고 이 책 자체를 부정할까 또 인정할까, 이런 걸 들어가면서 또 한다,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독서가 정말 어떻게 보면 재밌어지고, 아, 정말 이 독서라는 걸 내가 이제 왜 이제 이렇게 재밌게 할까라는 것을 느끼게 할 만큼 여러분들이 독서에 대한 어떤 재미를, 아, 정말 극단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아, 그런 방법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